마찬가지로 수소가 탄소의 나머지 가지에 붙으면 전부 열 개가 되는, 얘도 씨 포 에이치 텐, 얘도 씨 포 에이치 텐이 됩니다. 네, 그랬을 때 이렇게 분자식은 같은데 구조가 다르죠? 네, 그래서 구조가 달라서 성질이 달라진 이런 물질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구조가 달라서 성질이 다른 물체다. 그래서 이성질체라고 해요. 이게 다를 이자거든요. 성질이 다른 물질, 구조가 달라서 성질이 다른 물질. 그래서 이런 뷰테인을 우리는 normal butane, 일반적인 뷰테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하나의 여기 이렇게 생긴 구조의 뷰테인을 isobutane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뷰테인은 이 두 가지가 있다. 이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다? 구조 이성질체 관계가 있다. 그래서 이 둘은 성질이 다르다 라는 것까지 함께 알아두면 재밌겠죠?